맷돌 돌리기 게임 슝밍 안녕하세요, 슝밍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샌드2의 미션 게임, 맷돌 돌리기 게임으로 유명하죠. 원제는 잘 모르겠어요. 빨강, 초록, 파랑 버튼을 순서대로 누르면 각각의 맷돌이 120도씩 돌아서 한 바퀴를 돌면 콩 하나가 갈리게 된다. 정해진 시간 내에 6개 이상 못하시면 두 번째 판으로 넘어가실 수 없습니다. 버튼을 아래 버튼 대신 1, 2, 3 키를 누르셔도 됩니다. 1, 2, 3, 1, 2, 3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해볼게요. 아, 이거 힘들구나. 빨리, 빨리, 빨리. 버튼 누른 순서가 틀리면 아마 콩이 안 갈릴 것 같아요. 자, 6개 갈았다 일단. 네, 다른 버튼 누르면 안 갈리네요. 자, 7개 했다. 그 다음 2단계 커튼 사이로 지나가는 그림의 색깔에 맞게 버튼을 클릭한다. 10개 이상 틀리시면 다음 판으로 넘어갈 수 없습니다. 자, 산타 빨간색 1번. 뭐냐. 비행기 2번, 우주선 3번. 자, 산 1, B 2, 우주선 3. 헷갈릴 것 같은데 분명히 헷갈릴 것 같아요. 2번, 2번, 3번, 1번. 아, 잘못 넣었어. 3, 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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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, 3번, 3, 아, 3번, 2번, 3번, 3번, 1번, 1번, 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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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, 2번, 2번, 3번, 1번, 1번, 아, 1번인데. 잘못 눌렀다. 자, 1번, 1번, 3번, 3번, 2번, 3번, 3번, 2번, 1번, 3번, 2번, 아, 잘못 눌렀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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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차분히, 차분히. 아, 한 번 잘못하면 이제 끝났는데. 아, 클리어했습니다. 꼬치에 꼬이는 순서대로 같은 색깔의 버튼을 클릭한다. 순서가 두 번 이상 틀리면 라이프가 줄어든다. 뭔 소리지?
뭔 소린지 모르겠는데. 어쨌든 색깔별로 아까처럼 하면 되는 것 같은데요. 1, 2, 2, 1, 3, 3, 1. 이런 식으로. 네, 총점 120점. 네, 맷돌 돌리기 시리즈 게임이었습니다. 이것도 왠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 자주 했던 기억이 나네요. 근데 저 맷돌 돌리기 이후로는 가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클리어해서 120점까지 클리어를 해봤고, 리플레이해서 한번 이번에는 잘못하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. 네, 다른 버튼 누르면 아무리 눌러도 콩이 안 갈려요. 게임 오버하면 과연 어떻게 될지. 6개 이상 못 갈면 게임 오버죠. 게임 오버. 네, 이렇게 뜨네요. 네, 샌드투유의 맷돌 돌리기 게임이었습니다. 총 3단계로 이루어진 게임이었고 3단계까지 다 해봤어요. 어떤 분들은 막 150점도 넘기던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하겠고, 네, 120점으로 마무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